자, 59페이지 2번 한 줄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Knock on wood 나무에 누르시면
자, 거기다가 선생님이 쓴 거는 다 읽어는 줘야 돼. 나무를 두드리다. 그지, 그치? 이 말이 미신적인 말인데 왜 이런 말이 생겼냐? 그 얘기 하는 거야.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무슨 얘기다?
실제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어떤 일이 언급될 때 일반인들은 knock on wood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왜 그럴까? 2번,
이는 뭔가 착한 요정이 살고 있어서 나무를 두드리면서 요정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이런 미신이 있어서이다.
3번.
당시 이미 생기지 않은 나무를 두드렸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자, 뭔가 불안해. 불안하면은 그 불안한 일이 생기지 않게 나를 도와줄 요정들이 나무에 다 있기 때문에 나무를 두드리는 거야. 그럼 나무에 살고 있던 요정들이 깨어나가지고 어? 이거 뭐지? 근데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 요정인 거야. 그 요정들이 그 소리를 듣고 깨어나서 나에게 생길지도 모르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게끔 도움을 준다. 그래서 누군가 얘기할 때 아, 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거나 상대방이 불안해 하면은 나무를 두드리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나무를 두드린다. Knock on the door. 무슨 의미라고? 아, knock on wood 무슨 뜻이라고? 한마디로 말하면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게. 안 좋은 일이 생기지 말았으면. 신이여 도와주소서. 요정이여 도와주세요. 이런 의미인 거지, 그치? 이런 일은 안 생기기를 바래 할 때 knock on wood라는 표현을 쓴다 이거지. 주변에 나무가 없으면 이제 지금은 다 아무래도 이렇게 치겠지. 자, conversation.
대화,
오케이. mention.
말하다,
언급하다 말하다. 이벤트. 오늘의 이벤트는 big event, main event. 이벤트는 그렇지, 사건이나 행사를 얘기하는 거지.
사건,
좋은 일일 때는 행사, 안 좋은 일일 때는 사건. occur, follow up,
발생하다, 덧붙여서,
따라오다, 덧붙여서 그런 뜻이지. knuckle 그러면
손가락 마디,
superstition, come from,
미신, 뭐뭐에서 유래되다,
quite sure,
확실하지 않지,
Speculate.
추리하다.
오케이. 이거 quite sure는 확실하지 않지만이 아니라 대단히 확실한 그런 뜻인 거지. 대단히 확실한. 거의 quite가 대단히라는 말로 쓰인 거지. 자, 그 다음에 ancient belief는
고고의
attention, 관심. 자, attention 그러면 열중 차렷할 때 attention please, ladies and gentlemen 이런 표현 하잖아. 그렇지? 집중해 주세요 하는 거야. 집중, 관심 이런 거. Prevent,
예방.
undesired.
어,
Desire가 무슨 말이야? Desire. 갈망. Undesired 그러면 바라지 않았던 그런 말이 되는 거지. 원치 않는 이런 말이지. 원치 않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Daydreaming.
없음.
몽상이 되는 거지. 몽상. Daydreaming. 몽상하다. 꼭 낮, 잠을 자는 것만. 낮잠은 nap 이런 말 NAP. 몽상가, daydreamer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friendly spirit 그러면
다정한 요정.
그렇죠. Evil spirit는 그렇지.
성령.
Hide, valuable.
숨다. 소중한.
그렇지. 너가 자꾸 불안감을 가지고 그 단어를 보려고 하지 않고 어지간한 것들은 그렇게 기억을 해내서 축적을 시키고 자신감을 가져야 돼. 자, 그러면 본문을 또 2번 들어가 보자. 본문 가서 In the course of a conversation 그랬죠? 코스는 과정이잖아. 어떤 대화의 과정에서 사람들이 가끔 가다가 mention, 언급합니다. 어떤 가능한 사건을 언급하지. 자, 거기 나오는 that 삼각형 치고 얘를 뭐라 그래? 동격의 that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벤트는 추상명사예요. 거기 that 이후에 나오는, 아, 이거 동격이 아니네. 아, 이거 동격이 아니고요. 관계대명사 주격이야. They hope 가로쳐봐.
That 이후에 주어 동사 나왔지? 근데 이 동사가 추측 동사거든요. 또는 소망 동사라고도 하는데 they hope는 그냥 삽입으로 들어간 거야. 삽입. 문장이 뼈대구지 안 들어가. 그래서 봐봐. 그들이 희망한다 그러는데 뭘 희망한다 안 나왔지. 어, 그럼 뒤에 목적 안 나왔으니까 이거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네. 그 that을 생략하잖아? 그럼 큰일 나는 거야. 이거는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주격. That 이후에 주어가 없는 거야. 이해해? 그래서 they hope 또는 뭐 they think 그런 것들. 자, 걔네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는 어떤 가능한 사건을 가끔 언급합니다. 이런 말이지. 거기 they hope 가로 쳤어요?
네, 학교에서 가장
어, 그걸 뭐라고 한다고?
하겠습니다.
삽입 구문이야. 거기 나오는 that은 관계대명사 뭐라고? 주격이라고. 목적격으로 착각하고 생략하면 안 된다고. 또 거기서 occur라고 하는 단어도 일형식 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will not be occurred, 발생되어지지 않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Occur는 일형식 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be occurred라는 수동태로 표현되면 안 된다 라는 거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When this happens to Americans. 자, 이런 일이 미국 사람들에게 발생할 때, 그렇지. 이 happen도 앞에 나와 있는 occur처럼 똑같이 발생하다 그런 뜻이에요. 수동태 못 쓴다는 거야. 자, 이런 일이 미국 사람에게 발생할 때 그들은 흔히 follow up, 뭐 한다? 덧붙인다는 거죠. 따라간다는 얘기야. 어떻게 말을 하면서 knock on wood, 나무를 두드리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야기를 덧붙인다 라는 거죠. 아, 시험 못 보면 안 되는데 이렇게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뭐야? 시험 못 보는 거잖아, 그렇지? 그런 얘기를 원하지 않아. 근데 그런 얘기를 언급을 해야 될 경우가 있어. 그럴 때 knock on wood라는 말을 덧붙인다. 그런 얘기지. 안 생겼으면 하는 거야. 요정이 나타나야 되는데 요정이 잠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 뜻으로 그런 얘기 한다는 거지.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이 실제로 뭐해? Knock on the nearest wooden surface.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무 표면을 툭툭 친다 이거지. 자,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무 표면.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such as라는 말로 나온 거지요. 벽이라든가 가구의 하나, 어떤 가구. 이거를 그들의 뭘로? Knuckles. 그들의 손가락 마디로.
두드린다 이런 얘기지. So 그러면 where does this strange superstition come from? 어디에서 이 이상한 미신이 유래한 하고 있는 걸까요? No one is quite sure. 여기 앞에 no가 주어 앞에 나왔기 때문에 이 문장이 전체 부정이라 아까 quite sure 확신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잘못했다 그랬지, 그치? 그 자체는 대단히 확신한다는데 앞에 no가 나왔기 때문에 전체 부정인 거야. 누구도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some 어떤 사람들은 speculate that 뭐뭐뭐일 거라고 추정합니다. 뭐라고 추정해요? 고대의 믿음에서 유래한다라고 추정하는 거지. 여기 나와 있는 이 that이 동격의 that으로 쓰인 거지. belief는 추상명사고 여기 that 이후 문장은 지금 완전한 문장이지, 그치요? 착한 요정이 숲속에 살고 있다라는 고대의 믿음에서 유래하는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By knocking on wood, 나무를 두드림으로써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어? They could get their attention. 그들이 위험에 처해 있거나 좋지 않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들이 그들의 관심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지. 여기 their이 누구야? 여기 their이. 여기 their은 누구? 요정이지, 요정. 응? 여기 their은 요정을 얘기하는 거지. It is their hope that. 바로 이거 지금 it that 강조 구문이지, 그치? That 이하가 바로 그들이 희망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That 이하가 바로 그들이 희망하는 것이다. 자, 이 요정들이 그들의 힘을 사용해서 막아줬으면 뭐가? 뭐를 막아줘? The undesired, 원하지 않는 일들이, 원하지 않는 이벤트, 사건이 from ing 하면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그렇게 해석한다 그랬지, 그치? 원하지 않는 사건이 생기지 않게 이 요정들이 그들의 힘을 사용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그들의 희망입니다. 누구의 희망이야? Knock on the door. 나무 표면을 두드리는 사람들의 희망이 바로 그거다 이거지. 요정이여, 나무에 깃들여 있는 요정이여 깨어나서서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이런 얘기지.
So the next time, 그러니까 다음에 누군가 언급하면 doing badly on a test, 시험을 잘 못 치르는 거에 대한 것을 언급하면, 여기 doing은 동명사로 쓰인 거야. 그러면 you can ask your desk, 너가 너의 책상에게, 자, ask 네모 뒤에 to 네모, ask A to B지. A에게 B를 해달라고 요청하다 그런 말이고 B 자리에 나왔는 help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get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다음에 누군가가 시험 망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네가 책상에다가 네가 A 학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 있다. 그런 얘기지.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 Knock on wood, 나무를 두드리라라는 미신의 유래는 나무에는 착한 영혼들이, friendly, 친구 같은 영혼들이, 좋은 요정들이 살고 있다라는 고대의 믿음에서 나온 것 같다라고 일부 사람들은 추측하고 있다는 거예요. Speculate. 이해됐지요? 나무를 안 두드리는 것보다는 두드림으로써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는 있겠지. 실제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 뭐야? Everything will be fine. Everything will be okay. 다 잘 될 거야. It'll be okay. Don't worry. I believe in you. 난 너 믿어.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야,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은요. 그 말 자체가 되게 안정감을 주기는 해요. 근데 거기다가 나무까지 두드리면 더 <laughs> 이제 실제 안정감을 얻게 되겠지. 됐지? 요 정도로 하자. 다음 시간.